안녕하세요. KPMC 안방환입니다. 오늘은 방충망은 닫고 창문은 열어라는 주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우리는 불확실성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불확실성이란 미래의 어떤 사건이나 결과 그리고 발생 가능성에 대한 이해나 지식과 관련된 정보가 부족한 상태를 말합니다. 불확실성의 결과는 위기가 될 수도 있고 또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위기와 기회는 동전의 양면처럼 늘 함께 있는 것이죠. 실패가 두려워 무조건 위기를 피하려 한다면 새로운 기회를 만나지 못할 것입니다. 모기가 두려워 창문을 닫고 산다면 신선한 공기를 막고 있는 것입니다. 방충망은 닫고 창문은 열어야 합니다. 내 앞에 어떤 위기가 있는지 파악하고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만 새로운 기회를 만날 수 있으니까요. 여기서 두 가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 내 앞에 어떤 위기가 올 수 있는지 생각해 보셨나요? 두 번째 질문은 위기를 극복하고 기회를 맞이할 준비는 충분히 하고 계시나요? 네, 오늘은 위기와 기회의 대응 방법으로 방충망은 닫고 창문은 열어라는 내용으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